아빠 이제 핸드폰 뒤에 가려. 아빠 뒤에 핸드폰 가리라고. 손으로 이렇게. 으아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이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. 안녕하세요. 강지아입니다. 오늘은 벽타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벽타기는 양발 쪽에 이렇게 두고요. 그리고 양발도 이렇게 내려서
사랑해. 사랑해.
그리고 발쪽에 한 번, 그리고 양발도 한 번, 한 번, 한 번 하고 또 이제 올라갑니다.
강지우 사랑해.
이거
사랑해. 강지우 사랑해. 사랑해. 지우 사랑해.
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닭고기였어.
와, 대박이다. 잘한다. 와, 짱이다.
아빠 또 이렇게 해. 다음에 또 오시요. 안녕. 끝.